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십자가 죄지을 수 있는 허가증인가 라는 제목으로 잠언 칠 장을 묵상합니다. 십오 세기, 십육 세기 독일을 중심으로 크게 문제가 되었던 면죄부는 천오백이 년에 와서 교황 레오 십 세의 수하였던 도미니코 수도의 요하네스 테첼에 의해 극에 달하게 됩니다. 그는 면죄부 판매를 극대화하기 위해 현세의 자손들이 낸 동전이 헌금함에 쨍그랑하는 순간 조상의 영혼이 연옥에서 지옥으로 직행한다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교회의 이런 부패와 타락은 신속히 신도들의 양심을 마비시키고 사회적 공분을 사게 되었지요. 죄와 벌에 대한 양심이 더 예민해지고 죄를 짓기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택하도록 가르쳐야 할 교회가 오히려 죄를 가볍게 여기도록 조장하고 천국을 마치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현혹시켰던 것입니다. 이런 교회의 악행에 분노해서 사제였던 마르틴 루터는 비텐베르크 성당의 입구에 구십오 개 조의 반박문을 내걸었지요. 바로 이 사건이 개신교의 탄생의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루터의 후손들인 개신교회는 과연 오늘날 바르게 처신하고 있을까요? 면죄부를 팔지는 않지만 저들이 말하는 십자가를 마치 면죄부처럼 남발하고 있지는 않는지 묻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과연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죄를 지을 권리를 허락하는 허가증인가? 오늘날 교회에서 복음을 해석하기에 따라 십자가가 마치 면죄부처럼 성도들에게 죄에 대한 두려움과 불편한 긴장보다는 오히려 죄를 편하게 생각하고 양심에 꺼리낌 없이 저지를 수 있도록 오히려 부추기는 면죄부 역할을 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국법을 어기고 심지어 흉악무도한 죄를 지은 사람들의 프로필을 살펴보면 정기적으로 교회 예배에 출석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다는 사실에 우리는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들은 자신들의 범죄를 정당화하기 위해 십자가라는 양심 무통주사를 사용해 왔던 것이지요. 버젓이 죄를 반복적으로 짓고 살면서도 구원의 확신을 노래하고 믿기만 하면 된다는 헛된 구호로 변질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서 떠난 타락한 세속적 교회를 성경 계시록은 음녀로 묘사하고 있지요. 계시록 십칠 장 일 절 이 절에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교회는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신부 혹은 아내로 묘사됩니다. 그런데 그런 신부도 정결한 여인이 있는가 하면 음란한 여인이 있다는 것이지요. 말씀 위에 서 있는 정결한 여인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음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녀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잘못된 교리라는 포도주로 세상을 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잠언 칠 장은 솔로몬이 한 어리석은 젊은이가 음녀의 유혹에 빠져드는 내용을 기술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매우 실제적인 한 소년의 어리석은 행동을 다루는 내용이지만 지금 여기 우리 독자들에게는 충분히 영적으로 적용할 만한 의미 있는 구절을 담고 있습니다. 그 음녀는 어리석은 소년을 유혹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칠 장 십삼 절 이하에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하는 것을 오늘 갚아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음녀는 여기서 화목제를 언급하면서 자신을 종교적인 의무에 투철한 사람임을 밝히며 이미 자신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과 그 증거로 화목제물이 이 쾌락의 잔치를 위하여 마련되었음을 은근히 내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는다면 길거리와 골목을 서성이며 영혼을 사로잡기 위해 두리번거리는 음녀와 같은 그런 교회, 변질된 복음의 포도주로 십자가를 오히려 죄를 이기고 승리를 얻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아닌 저 유명한 중세의 면죄부같이 우리의 영혼의 무통주사처럼 양심을 마비시키는 도구로 가르치는 음녀 같은 교리에, 그런 교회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일 절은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이길 원합니다. 죄를 미워하고 성령의 음성에 마음이 예민한 순결하고 깨끗한 신부이길 원합니다.
복음이 죄악에 대한 변명의 도구로 전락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죄를 이기는 능력의 도구가 되도록 바른 복음, 승리하는 복음을 붙들게 해 주십시오. 오늘날 세상은 변질된 복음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거짓 복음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성도들의 양심을 무디게 하고 다른 예수, 다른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다. 음녀의 포도주에 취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